그런 때가 있다. 허구한 날 비슷비슷하게 되풀이되는 무표정하고 무료하고 따분한 일상의 틀에서 벗어나고 싶어서다. 내 삶을 다시 시작해보고 싶은 열망이 안에서 솟구칠 때면 어디론가 훌쩍 바람처럼 떠나고 싶다. 그러나 그때마다 갈 곳이 선뜻 떠오르지 않았다. 잘못 들어서면 또 다른 타성의 늪에 갇힐 것이기 때문이다. 지난 4월 19일 오후 서울 법련사에서 법회를 마치자마자 나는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길을 떠났다. 어느 깊숙한 두메산골에 화전민이 살다가 비운 오두막이 있다는 말을 한 친지로부터 전해듣고 결심을 단행하게 된 것이다. 서둘러 달려갔기 때문에 봄날의 긴 해가 기울고 땅거미가 질 무렵 그 오두막에 당도할 수가 있었다. 그야말로 문패도 번질 수도 없는, 전기도 통신수단도 전혀 없는 태고적 그대로인 곳이었다. 시냇물 소리와 골짜기에서 불어오는 바람 소리가 뼛속까지 스며들었다. 어둠이 내리자 영롱한 별들이 쏟아질 듯 빛을 발했고 박새가 번갈아가면서 밤새 울었다. 하룻밤 자고 일어나니 머릿속이 아주 개운했다. 시냇가에서 나가 흘러나오는 물을 양껏 떠마셨다. 문명의 발톱이 할퀴지 않는 곳이라 흐르는 시냇물인데도 물맛이 아주 좋았다. 처음 그 오두막을 찾아갈 때는 사람이 거처할 만한 그 월든을 좋아하지 않았습니까? 헨리 데이비드 소로, 예, 법정 스님이 한 집인지 둘레가 어떤지 내 눈으로 살펴보고 한 이틀 쉬다가 돌아올 생각했다. 그런데 하룻밤 쉬어보니 그대로 눌러앉고 싶어졌다. 다음날 30리 밖에 있는 장인이가 필요한 연장들을 구해왔다. 우선 땔감을 마련하려면 톱과 도끼가 있어야 했다. 먹을 것은 가지고 갔기 때문에 따로 챙기지 않아도 됐다. 그 오두막에서 나는 꼬박 열 하루를 지냈다. 내 팔자가 그러하듯이 어딜 가나 손수 끓여먹는 일이 나를 나답게 만들었다. 처음 2, 3일은 전기가 없어서 어둠이 좀 답답하게 여겼지만 이내 아무 불편도 없었다. 촛불이 훨씬 그윽해서 마음을 아늑하게 다스려주었다. 문명의 연장에 길이든 우리는 편리하다는 그 한 가지만으로 많은 것을 빼앗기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문득문득 들었다. 그곳에 지난 동안 다행스럽고 고마운 일은 무엇보다 사람 그림자를 전혀 볼 수 없는 점과 맨날 그저 그렇고 그런 세상 돌아가는 소식이 미치지 않는 점이었다. 나는 근래에 와서 사람을 그리워본 적이 전혀 없다. 앞에서 사람 그림자라는 표현을 썼지만 보다 솔직하게 표현을 쓴다면 사람꼴이라고 했을 것이다. 사람들에게 시달린 처지라 사람꼴 안 보니 얼마나 좋았는지 모른다. 우리가 진정으로 만나야 할 사람은 그리운 사람이다. 한 시인의 표현처럼 그대가 곁에 있어도 나는 그대가 그립다. 그런 사람이다. 류시화죠. 책 제목. 곁에 있으나 떨어져 있으나 그리움의 물결이 출렁거리는 그런 사람과는 때때로 만나야 된다. 그리워하면서도 만날 수가 없으면 삶의 그늘이 진다. 그리움이 따르지 않는 만남은 지극히 사무적인 마주침이거나 일상적인 스침이고 지나갑니다. 마주침과 스침이 지나가면은 영혼의 메아리가 없다. 영혼의 메아리가 없으면 만나도 만난 것이 아니다. 그곳에 살면서 신문 안 보고 방송을 안 들어도 전혀 불편이 없었다. 우리는 마약 중독자들처럼 습관적으로 신문을 펼쳐놓고 방송을 시청하고 있다. 보도된 내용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득보다는 해가 훨씬 많다. 특정 정권의 대권 후보 경선이 무엇이기에 언론에서는 날마다 머리기사로 찍고 까불어대는지 그 까닭을 알 수가 없다. 그런 보다 우리의 삶에 무슨 득이 될 것인가. 양식과 형평을 잃고 한쪽으로만 몰아가는 언론의 횡포가 우리들의 맑은 의식을 얼마나 얼룩지게 만들고 있는지 뒤돌아볼 줄 알아야 된다. 뒷날 산을 내려서 배달된 신문을 펼쳐보고 솔직히 말한다면 이건 시끄러운 소음이요 쓰레기 더미이구나 싶었다. 내 정신과 몸에 얼룩이 묻기 전에 얼른 방 밖으로 그 신문들을 밀쳐버리고 말았다. 진정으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우리들의 삶이 어떤 성질의 정보와 지식이 얼마만큼 소용되는 것인지, 그 제정신을 지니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냉정하게 가릴 줄을 알아야 된다. 그곳에서 지난 동안 다음과 같은 옛글이 떠올랐다. 해가 뜨면 밖에 나가서 일하고 해가 지면은 방에 들어가 쉬고 우물 파서 물 마시고 밭을 갈아 먹고 사니 누가 다스리건 그게 무슨 상관이냐. 제대로 된 정치가 행해진다면 서민들의 입에서 이런 노래가 저절로 흘러나와야 된다. 정치말이 나온 김에 한마디 더 얹어야 되겠다. 올해는 대통령을 만들어내는 해라서 얼마나 또 시끄러울지 미리부터 염려가 된다. 보나마나 막판에 가면 또 지역감정 부추기면서 표를 긁어모으려고 이성을 잃게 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선거가 끝나고 나서도 국민의 감정과 의식은 사분위 오열돼서 악순환이 되풀이될 것이다. 나더러 만약 우리 이 나라의 대통령을 고르라고 한다면 우선 대통령병에 걸리지 않는 인사를 선택하겠다. 어떤 병이든지 만성질환의 경우 거의 치유가 불가능하다. 또 한쪽으로 치우치는 강한 정치가 아니라 부드러운 정치를 할 사람에게 점을 찍을 것이다. 절대 권력의 시대는 이미 지나갔다. 부드러운 것이 결과적으로 강한 것이고 따라서 설득력을 지닌다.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그것이 불가능하다면 한 주일에 한두 번 정도라도 국민에게 웃음을 선사할 수 있는 그런 멋있는 사나이를 이 땅의 대통령 자리에 앉히고 싶다. 이 땅의 정치에서 우리는 일찍이 웃음을 찾아볼 수가 없었다. 무고한 서민들에게 잔뜩 겁을 먹게 하거나 불안에 떨게 하면서 팽팽한 긴장감을 심어주었지 언제 한번 속 시원히 웃어본 적이 있는가. 웃음을 선사할 줄 모르는 정치는 향기 없는 꽃이나 마찬가지다. 웃어야 일이 풀리고 부귀한다. 정치는 정직하고 역량 있는 각료들에게 맡기고 대통령은 국민들의 삶에 활기와 여유를 보태줄 웃음을 선사할 수 있어야 된다. 그 오두막에서는 밤낮으로 시냇물 소리가 들려 영혼에 묻은 먼지까지도 말끔히 씻어주는 것 같았다. 해박 700m가 넘는 그곳은 봄이 뒤늦게 찾아왔다. 내가 그곳을 떠날 무렵에야 온산의 진달래가 무더기로 피어났다. 나는 금년에 봄을 세 번째 맞이한 셈이다. 첫 번째 봄은 부겐빌리아가 불꽃처럼 피어오르던 태평양 연안의 캘리포니아에서였고, 두 번째 봄은 산수유를 시작으로 진달래와 산벚꽃이 철쭉이 눈부시도록 피어난 조계산이었다. 그리고 두메산골의 오두막에서 무리지어 피어난 민들레와 진달래 꽃 사태를 맞은 것이다. 팔자도 좋네요. 네. 올봄은 내게 참으로 고마운 시절 인연을 안겨주었다. 순수하게 홀로 있는 시간을 마음껏 누리게 수 있게 해주었다. 홀로 있을수록 함께 있다는 말이 진실임을 터득하였다. 홀로 있다는 것은 어디에도 물들지 않고 순진무구하며 자유롭고 홀가분하게 부분이 아니라 전체로서 당당하게 있음을 뜻한다. 불일하면서 지낸 몇 년보다 훨씬 신선하고 즐겁고 복된 나날을 누릴 수 있어서 고마웠다. 살 만큼 살다가 이 세상을 하직하게 될 때 할 수 있다면 그런 오두막에서 이 다음 생으로 옮아가고 싶다. 사람이 많이 꼬이는 절간에서는 마음 놓고 눈을 감을 수도 없다. 죽은 후에 치닥거리는 또 얼마나 번거롭고 폐스러운가. 나는 문패도 번질 수도 없는 그 두메산골의 오두막에서 이 다음 생에는 그 어디에도 소속되지 않고 앞뒤가 훤칠하게 트인 진정한 자유인이 되고자 원을 세웠다. 그 원이 이루어지도록 오늘을 알차게 살아야 하겠다. 1990년도. 오두막 편지. 절기로 오늘이 하지다. 여름철 안거도 <clears throat> 어느새 절반이 되었구나. 안거란 건 이제 스님이 잠깐 수행하려고 그 장마철이라는 걸 피해가지고 이제 한 절에 머무른 거죠. 예. 그동안 아주 바쁘게 살았다는 생각이 어제 오늘 든다. 모처럼 산에 거주하는 한적한 시간을 되찾을 수 있었기 때문이다. 어젯밤에는 오늘 말에 별밭에 눈길을 보내고 어지럽게 날아다니는 반딧불이도 보았다. 그토록 머리 무겁게 생각해 오던 방 뜯어 고치는 일을 감행했다. 이 궁백한 산중에서 방을 뜯어 고치는 일은 여간 힘들고 머리 무거운 일이 아니다. 미친 바람이 불어오던 굴뚝으로 나간 연기보다 아궁이로 내뿜는 연기가 더 많이 나올 정도로 불이 들지 않았다. 아랫목은 발을 디딜 수 없을 만큼 후라이팬처럼 뜨거워도 윗목은 냉랭하고 습해서 집을 비워두면 곰팡이가 슬었다. 이번에는 아예 아궁이와 굴뚝의 위치를 바꾸고 방구들을 다시 놓았다. 다행히 불을 잘 대고 방이 고르게 덥다. 그동안의 경험을 통해서 성실한 일꾼들과 나는 온돌방의 묘리를 제대로 터득하게 된 것이다. 진정한 배움은 이론을 통해서가 아니라 몸소 겪는 체험을 거쳐 이루어진다. 그리고 몇 차례의 실패를 겪으면서 구조적인 원리와 확신에 이를 수가 있다. 이런 일은 비단 방 고치는 일만이 아니라 인간사 전반에 걸쳐 해당될 것이다. 실패가 없으면 안으로 눈이 열리기 어렵다. 실패와 좌절을 겪으면서 세계를 찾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전생의 과정에서 볼 때 한때의 실패와 좌절은 새로운 도약과 전진을 가져오기 위해서 딛고 일어서야 할 디딤돌이다. 며칠 전에 도배를 마쳤는데 아직 빈방인 채 그대로 있다. 방석이나 경상, 다구 등 아무것도 들어놓지 않았다. 나는 이 빈방의 상태가 좋다. 거치적거릴 게 없는 텅 빈 공간이 넉넉해서 좋다. 얼마쯤의 불편과 아쉬움은 오히려 즐길만 하다. 물론 언제까지고 빈방으로 살 수는 없겠지만 할 수 있는 한 그 기간을 자꾸만 연장하고 싶다. 내 이야기는 그만하고 이제는 그쪽 이야기를 듣고 싶다. 집 짓는 일은 어느 정도 진척이 되었는지, 이왕은 덮었는지 궁금하다. 장마철이 오기 전에 지붕을 덮어놓아야 나머지 일은 그 안에서 진행할 수가 있다. 나 같으면 벌써 일을 마쳤을 텐데 아직도 끝내지 않았더니 그 저력이 대단하구나. 상냥을 한 지도 벌써 대들보 올렸다는 거죠. 예, 달포가 지났는데 두칸방 집을 짓는 그 진행이 너무 더디다. 물론 날씨와 그럴 만한 현장의 사정이 있을 줄 안다. 일을 하면서도 즐겁게 해야 그 일의 결과도 좋다. 그러나 나는 자원봉사 명분으로 불러다 쓰는 공양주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의 은혜와 신세를 그렇게 오랫동안 져도 좋을 거 우려한다. 시은을 많이 읽게 되면은 그 타성에 젖어서 정진이 소홀해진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된다. 방 두 칸 지으면서 얼마나 많은 인력과 재력과 시간과 신을 들이고 있는지 되돌아볼 일이다. 상량문에서도 언급한 바 있듯이 나는 그 두 칸 흙집이 진정한 수행자의 거처가 되기를 바란다. 야유몽자불이, 야간에 꿈꾼 자는 들어오지 마라. 구무설자 당주, 밤에 꿈이 있는 자 들어가지 못하고 입에 혀가 있는 자만이 머물 수가 있다. 약간 선불교처럼 이렇게 얘기했네요. 선어록처럼. 밤에 꿈이 있는 사람은 그만큼 망상과 번뇌가 많다. 수행자는 가진 것이 적듯이 생각도 질박하고 단순해야 된다. 따라서 밤에 꿈이 없어야 된다. 또 수행자는 말이 없는 사람이다. 말이 많은 사람은 생각이 밖으로 흩어져 안으로 여물 기회가 없다. 침묵의 미덕이 몸에 배어야 된다. 나는 그 두 칸 흙집 자체가 질박하고 단순한 수행자의 모습이기를 바란다. 오늘날 우리들이 편리한 문명의 연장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것을 잃고 있는지 생각해봐라. 넘치는 물량을 받아 쓰느라고 순간순간 수행자의 덕이 소멸되어 간다는 사실을 똑바로 보라.